어, 임순례 감독님께서 연출을 하신다는 얘기에 굉장히 반가웠던 거는 어, 이미 이 귀농하셔서 귀농, 귀농이라고까지는 좀 그렇고 좀, 예, 시골, 예, 시골 좀 그렇고, 어, 서울이 아닌, 어, 시골 맞, 맞습니다. 네. 그러면 임순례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시골에서 이미 살고 계시고 실제로 자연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어, 동물들을 너무너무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감독님께서 하는 영화가 리틀 포레스트다. 이것만큼 음, 이 영화를 할 이유가 너무 충분했고요. 이, 이처럼 이제 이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 만드는 영화처럼 저도 데뷔를 하고 나서 어, 류준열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저도 제가 누군지 알아가는 과정에서 아, 진짜 좋은 것만 보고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일을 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 있으면 저도 같이 그런 사람이 된다라는 거를 조금 조금씩 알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제 뭐 받은 사랑을 돌려드려야겠다 뭐 이런 어, 건방진 생각을 했다면 지금은 오히려 조금 음, 개인적으로 그냥 그 일을 하고 그런 친구들과 만나고 그런 사람들과 같이 행복하고 어울, 어울리는 게 그냥 인간 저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어, 큰 영향을 끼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들과 어울리게 되다 보니까 어, 이런 영화도 선택하게 되고 또 감독님께 같이 이 작품을 하면서 배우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일을 하고 뭐 작품을 하고 이런 측면보다도 그냥 인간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순간순간에 했던 선택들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돼서 어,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던 조금 독특한 어, 그런 일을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